그날 서울의 여름 축제 한복판에서 나는 모든 게 무너지는 순간을 맞닥뜨렸다. 사람들로 가득 찬 거리, 웃음소리와 음악이 뒤섞인 그 혼란 속에서 작은 아이가 홀로 서 있었다. 눈물 범벅된 얼굴로 떨고 있는 그 아이를 보자 내 가슴이 저렸다. 나 자신도 늘 잃어버린 기분으로 살아왔으니까. 가족 속에서 느껴지는 그 미묘한 이질감, 부모님과의 거리감. 하지만 그 순간 내 문제는 사라졌다. 이름이 뭐야? 엄마 찾자. 나는 아이의 손을 잡고 보안 텐트로 향했다. 아이의 이름은 민준이었다. 6살쯤 된 꼬마. 우리는 함께 기다렸다. 그리고 마침내 한 여자가 헐레벌떡 텐트로 뛰어들어왔다. 민준아, 그녀의 외침에 아이가 내 손을 놓고 달려갔다. 모자간의 재회는 영화처럼 아름다웠다. 눈물 흘리며 서로를 끌어안는 그 모습. 나는 조용히 물러서려 했다. 익명의 도우미로 남고 싶었다. 하지만 여자, 혜진이라는 이름의 그녀가 나를 붙잡았다. 그녀의 눈빛이 이상했다. 단순한 감사 이상의 깊은 인식과 공포가 섞인 시선. 고마워요. 정말. 그녀의 목소리가 떨렸다. 떠나려는 내 팔을 잡고 그녀는 지갑에서 구겨진 냅킨을 꺼내 급히 뭔가를 적었다. 제발. 이걸 읽어봐요. 그녀의 손이 떨렸다. 나는 그 냅킨을 받아들고 그녀가 아이를 데리고 사라지는 걸 지켜봤다. 축제의 소음 속에서 냅킨을 펼쳤다. 그 글씨는 서둘러 쓴 흔적이 역력했다. 왼쪽 어깨에 작은 별 모양 점이 있어요. 그걸 매일 밤 키스하던 사람이 나예요. 나는 당신의 엄마, 혜진이에요. 세상이 멈췄다. 웃음소리, 음악, 모든 게 귀에 먹먹한 소음으로 변했다. 내 손이 자동으로 셔츠 깃을 젖혔다. 거울로 수천 번 본 그 작은 별 모양 점, 그게 어떻게. 나는 그녀를 쫓아갔다. 다리가 후들거렸다. 이게 무슨 뜻이에요? 내 목소리가 갈라졌다. 그녀는 눈물을 흘리며 민준을 앞으로 밀었다. 봐요. 얼굴을 잘 봐요. 눈 모양, 코, 턱선, 아이의 얼굴을 보자 내 어린 시절 사진이 떠올랐다. 똑같았다. 당신은 입양된 게 아니에요. 납치된 거예요. 그녀의 말은 칼처럼 가슴을 파고들었다. 23년 전 비슷한 공원에서 젊은 싱글맘이었던 그녀가 잠시 등을 돌린 사이 내가 사라졌다. 경찰 수사, 사설 탐정, 거짓 단서들. 그녀는 포기하지 않았다. 이제 새 남편과 아들이 있지만 내 모양의 구멍이 가슴을 파먹었다.
나는 벤치에 주저앉았다. 내 삶 전체가 거짓이었다. 부모님, 민호 아빠와 수진 엄마. 그들의 조용한 애정, 분석적인 성격, 내 감정적인 성향과 맞지 않는 그 모든 게 납치범이었다. 반항, 배신감이 솟구쳤다. 어떻게 나를 키우면서 그 비밀을 숨겼을까? 그들의 사랑은 가짜였나? 이제 어떻게 해요? 혜진의 속삭임에 나는 핸드폰을 꺼냈다. 대면해야 했다. 그들의 삶을 무너뜨려야 했다. 복수가 시작됐다. 혜진과 민준을 데리고 차를 타고 집으로 향했다. 도중에 형사 박 형사를 불렀다. 그녀의 수사에서 늘 함께했던 사람. 지금. 제 딸을 찾았어요. 내 목소리가 떨렸다. 형사는 침묵 후 그대로 있어요. 가만히. 제가 갑니다. 라고 했다. 교외 주택가 모퉁이에서 만났다. 계획은 냉정했다. 자백을 녹음해야 했다. 내가 미끼였다. 셔츠 기대 작은 마이크를 달았다. 입양된 날 이야기를 꺼내. 공원에 있었다고 인정하게 해. 형사의 말에 피가 차가워졌다. 집 앞에 섰다. 익숙한 길, 자전거 타던 거리. 이제 장례식장 같았다. 문을 두드렸다. 수진 엄마가 문을 열었다. 지은아, 왔어. 축제 어땠어? 그녀의 미소가 위선적으로 느껴졌다. 엄마. 이야기 좀 해요. 내 목소리가 차분했다. 안으로 들어서자 레몬향과 포푸리가 코를 찔렀다. 어린 시절 냄새, 이제 거짓의 냄새. 민호 아빠가 신문에서 고개를 들었다. 지은이 왔네. 무슨 일? 거실 한가운데 섰다. 그들의 안락한 삶, 훔친 삶. 오늘 여자 만났어요. 아이가 길 잃어서 도왔어요. 이름이 혜진이고 23년 전 딸을 납치당했다고 해요. 공원에서 그들의 얼굴에 그림자가 스쳤다. 입가에 긴장. 그럴 수가. 불쌍하네. 아빠의 목소리가 평소처럼 분석적이었다. 나는 속삭였다. 그 딸의 점이 있대요? 별 모양, 왼쪽 어깨에. 나처럼 침묵이 무거웠다. 엄마의 얼굴이 무너졌다. 손이 입을 막고 흐느낌이 새어나왔다. 아빠가 벌떡 일어났다. 수진아, 입 다물어. 그의 목소리가 공포에 물들었다. 나를 노려봤다. 미친 여자 말 믿냐? 우리는 네 부모야. 키웠어. 사랑했어. 사랑. 비밀을 사랑한 거지. 내 목소리가 날카로웠다. 좋은 삶 줬어. 그 여자보다 나아. 그 공원에서 너 봤어.
혼자였어. 운명이었어. 자백이었다. 추악한 변명. 마이크가 다 녹음했다. 그의 얼굴에 공포가 스쳤다. 문이 부서지듯 열렸다. 박 형사와 경찰들이 쏟아졌다. 거실이 혼란의 소용돌이, 엄마는 바닥에 주저앉아 울부짖었다. 아빠는 손을 들고 항복했다. 나는 그 한가운데 서서 그들을 봤다. 키워준 사람들, 훔친 사람들. 연민이 스쳤다. 하지만 혜진이 문간에 서 있었다. 눈물 흘리는 그녀. 내 옛 삶은 끝났다. 이후 며칠은 경찰서, 심리상담, 변호사들의 불러였다. 뉴스에서 잃어버린 딸의 기적이라 불렀다. 내 마음은 전쟁터. 분노와 사랑이 뒤엉켰다. 그들은 괴물이었지만 무릎 꿇릴 때 붕대 감아주고 자전거 가르쳐준 사람들. 일주일 후 검사실에서 혜진이 맹렬히 요구했다. 내 딸 삶을 훔쳤어요. 평생 감옥에. 검사님이 나를 봤다. 증언하면 그게 될 거야. 협조해. 그 순간 선택의 갈림길. 복수할 수 있었다. 그들을 영원히 가두고 지울 수 있었다. 정의였다. 하지만 혜진의 분노를 보자 깨달았다. 더 많은 분노는 치유가 아니야? 또 다른 상처일 뿐 아니에요. 내 목소리가 맑았다. 혜진이 충격받았다. 뭐? 지은아. 범죄는 인정해요. 하지만 키워졌어요. 그들의 방식으로 사랑했어요. 감옥에서 죽게 하는 건 더 부서지는 거예요. 검사에게 물었다. 다른 길 있어요. 합의. 치료와 함께. 결말은 단순하지 않았다. 지저분한 타협. 그들은 유죄를 인정했다. 평생형 대신 짧은 형기와 심리치료. 1년 후 작은 아파트에서 새 삶을 짓는다. 혜진과 민준과의 관계는 서툴지만 아름답다. 매달 교도소 면회실에서 그들을 만난다. 과거 말 안 해, 미래 이야기. 용서 아니야. 아직. 하지만 진실 속에 평화의 가능성이 싹튼다. 복수의 대가는 컸다. 내 상처는 여전하지만 침묵의 무게가 가벼워졌다. 배신의 아픔이, 선택의 무게가 나를 재탄생시켰다.